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육아맘 디노맘입니다. 오늘은 상품 등록을 굉장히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소싱부터 시작해서 방법을 바꿔야 하는데요. 우선 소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이용해서 키워드를 먼저 뽑아야 되는데 키워드는 간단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정용 사우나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가정용 사우나를 소싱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지마켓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리는 상품을 찾아보기도 하고요. 여기에 타오바오에 직접적으로 찾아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찾았으면 어울리는 제품을 선택을 하실 텐데요. 상품명을 짓기 편하게 상품은 기능이 비슷한 걸로 4개에서 6개 사이, 보통 5개 정도 저는 찾는 편이에요. 그래서 새 탭에서 링크 열기를 통해서 상품을 5개 정도 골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셀 수집이라는 탭을 윈들리에서 눌러주시고 양식을 다운받아 주세요. 자, 양식을 열어보면 이렇게 엑셀 파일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상품 링크에 방금 수집했던 링크들을 입력합니다. 자, COPY URLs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쉽게 링크를 한꺼번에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상품을 보고 이 상품이 배송비가 어느 정도 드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바로 배송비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네이버 카테고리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검색했던 그 메인 키워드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가정용 사우나. 자, 그래서 쇼핑 탭에서 지금 노출되고 있는 상품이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지 보시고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세부 카테고리를 복사해서 네이버 전체 카테고리 시트에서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셀을 복사해서 제가 수집했던 시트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상품명은 셀러라이프라는 사이트에서 저는 상품명을 짓는데요. 상품명 검색이 하루에 10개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상품명을 짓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사이트지만 혹시라도 개수가 모자라서 결제를 하신다면 유료 결제하실 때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코드가 있으니 할인 받아서 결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정용 사우나 검색해서 아래쪽에 보면 상품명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가정용 사우나라는 키워드를 가진 상품들이 어떤 키워드를 많이 썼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 상품에 해당되는 키워드들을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가정용 사우나기 때문에 중복되는 키워드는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키워드 조합을 눌러주시고요. 메인 키워드는 가정용 사우나를 입력해 주시고 추가했던 키워드들은 서브 키워드에 넣어줍니다. 메인 키워드는 하나 정도 넣고 서브 키워드는 한 7개에서 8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조합 결과물 개수는 내가 수집했던 상품 개수, 저는 5개를 수집했기 때문에 5개를 넣어주고 생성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거를 전체 선택하셔서 아까 윈들리 셀에 엑셀에 상품명에 넣어주면 한꺼번에 5개에 대한 상품명이 완성이 됩니다. 상품 태그도 여기에서 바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태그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조금 기준이 까다롭기 때문에 저는 네이버 기준을 가지고 키워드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태그는 전체적으로 복사해 준 다음에 태그도 마찬가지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상품 5개에 대한 수집이 끝났고, 이걸 반복해서 상품을 100개까지 채워주시면 됩니다. 100개까지인 이유는 윈들리가 한꺼번에 수집이 100개까지만 가능해요. 그래서 100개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 엑셀을 저장해 주신 다음에 윈들리에서 엑셀을 업로드 해줍니다. 그러면 한꺼번에 이렇게 수집이 되는데요. 수집하기 전에 타오바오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고 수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상품은 상품명이 완성되어 있고 카테고리도 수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 태그 그리고 판매가에 배송비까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인 대표 이미지, 그 다음에 옵션 부분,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만 설정을 하면 이 상품에 대한 수정이 끝납니다. 제가 어떻게 수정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품 수정이 끝났는데 상품 수정은 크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기본 정보에서는 전부 다 이미 설정이 되어 있고, 이미지에서는 깔끔한 이미지만 두고 나머지는 삭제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전체 선택 해제를 해서 꼭 필요한 상품 2개에서 5개 정도, 그 정도만 해주시고, 상품명을 수정할 수 있으면 수정하고 구분이 어렵다면 A to Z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옵션 이미지는 웬만하면 복잡한 부분, 그런 게 있을 때에는 이미지 번역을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판매가는 배송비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옵션가 기준을 최저가로 선택을 해준 다음 옵션가 필터 적용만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상세 페이지에서 이미지 편집을 눌러서 중국어가 많은 지저분한 이미지만 삭제해줍니다. 번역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업로드 설정에서 가장 필요한 추천 옵션 모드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고요. 쿠팡도 내 상품에 해당되는 것 같은 부분만 남겨주고 삭제를 해줍니다. 그렇게 하고 상품을 에러 체크하고 업로드까지 해주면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의 과정이 사실상 수정하는 것은 1분에서 최대 2분까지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상품 100개를 등록하는데 최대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하루에 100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리스팅하는 것도 메인 키워드를 20개 정도만 찾으면 사실 그 키워드 안에서 상품이 5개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100개를 금방 올릴 수 있다고 봅니다. 제품 등록 개수가 이 구매대행 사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상품 등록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